안녕하세요. 헬로핸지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프랑스 자수 기법은 백스티치 기법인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박음질 모양이라고도 합니다. 백스티치 기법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저는 선을 긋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시작은 오른쪽이나 왼쪽에서 시작은 다 상관없고요. 편하신 방향에서 먼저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왼쪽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처음에 한 땀 나오고 한 땀을 떠줍니다. 그 다음에 이 땀 거리만큼 멀리 가서 나오고 여기 마지막 부분에 제자리로 다시 쏙 들어가 줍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또 한 땀 멀리 나오고 또 뒤로 딱 맞게 들어가주고 이렇게 뒤로 땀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백스티치 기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기법은 아주 많이 활용할 수가 있어요. 라인에도 좋고 그 다음에 이니셜 아니면 간단한 테두리만 있는 도안들, 손그림 도안들 이런 데도 활용하기 좋아요. 이렇게 땀 간격이 일정할 수 있게 처음에는 라인을 그려주면서 연습하시는 게 삐뚤삐뚤해지지도 않고 땀을 이제 일정하게 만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백스티치가 완성되었습니다.